2018년 2월 둘째 주 오늘의 단신입니다. 2월 22일부터 시작되는 동계 수련회를 위해서 중고등부가 함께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동참해 주시고 온라인을 통해서 수련회 신청을 받고 있으니 이번 주까지 신청해 주세요. 여행자 보험 가입을 위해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잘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공개된 SGY 5분 데이트 시즌2 프롤로그 편을 청취해 보셨나요? 시즌 2로 찾아온 5분 데이트에 많은 사랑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팟캐스트에 팟빵에서 검색하시고 구독하기도 많이 눌러주세요. 카카오 그룹에서 진행되는 청취 소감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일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재수요일입니다. 부활절을 앞두고 우리 신앙생활을 점검하는 기간이 되면 좋겠네요. 오늘 나눠드리는 사순절 묵상 달력, 예수님과 함께 가는 40일을 활용해서 매일매일 말씀과 함께하는 사순절 되시기 바랍니다. 중고등부에 있는 여러 부서에서 함께 봉사할 부서원을 모집합니다. 찬양팀, 유희성가대, 방송팀 등 중고등부를 섬길 부서원을 모집하고 있으니 희망하는 분들은 부서 리더나 임원들에게 신청해주세요. 예배실 뒤편에 있는 응모함에 메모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함께 섬기는 공동체가 되도록 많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사순절이 시작되는 주간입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경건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해가는 중고등부 됩시다. SGY 뉴스 이다영입니다.